이 엠비티아이라면 양자리 그 자체. 당신도 이 엠비티아이라면 양자리 기질이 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이엔티제이.
일단 내가 계획을 짜볼게. 근데 지금 당장 시작하자.
리더십 있고 자신감과 목표 지향적인 성향이 양자리의 주도적이고 대담한 특징과 딱이에요. 두 번째, 이에스티피.
일단 해보고 생각할게.
몸이 먼저 반응해요. 모험심 있고 즉흥적이고 에너지 넘치는 성격이 양자리의 활기차고 충동적인 면과 닮았어요. 세 번째, 이엔에프피.
이거 해보자. 저것도 해볼래. 아, 또 좋은 게 생각났어.
열정적이고 아이디어 넘치는 자유영혼의 성격이 양자리의 열정과 모험심과 비슷해요. 네 번째, 이에스에프피.
오늘 밤 주인공은 나야 나.
무대는 나를 위해 존재해요. 즉흥적이고 사람들과 어울리기 좋아하고 활발한 성격이 양자리의 외향적인 에너지와 연결돼요. 네 가지 엠비티아이에 해당하는 분들, 양자리가 상승국이거나 양자리의 달이나 태양이 있지 않나요? 여러분의 별자리와 엠비티아이를 댓글로 알려주세요.